불법 정치자금 세탁과 연결될 수 있나요? 정치자금이 합법적 절차를 거치지 않고 유입되거나 자금 출처가 불분명할 경우 관련자들은 자금 세탁방지법 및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있으며 초기 대응으로는 거래 내역과 회계 자료를 면밀히 검토하고 자금 흐름과 관련 법적 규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특히 외부 전문가의 도움 없이 자체적으로 자료를 정리할 경우 오히려 증거가 불리하게 해석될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법률 전문가와 협력해 조사를 대비하고 수사기관 질의에 대비한 자료 정리와 사실관계 입증 전략을 체계적으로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응 과정에서는 고의성 여부, 자금 이동 경로, 관련 법령 준수 여부를 중심으로 방어 논리를 준비하고 필요시 선제적으로 시정 조치를 취하거나 관계자 진술 및 증빙 자료 확보를 통해 형사적 책임 최소화 전략을 세워야 하며 모든 단계에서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은 법적 위험을 줄이고 대응 효과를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